우리의 이야기는 한적한 어느 오후 잊혀진 들판에서 시작됩니다. 잡초 사이 한 남자가 발걸음을 멈춘 것은 자전거 한 대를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과거로부터의 속삭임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구십 년대의 유물이었고 녹슬고 부식된 채 온 세상으로부터 버림받은 상태였습니다. 사람들은 그저 썩어가는 고철 덩어리를 보았지만 그의 눈에는 완벽한 구조가 보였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짐이라 여겼지만 그는 사명감을 느꼈습니다. 어리석다고 여겨질 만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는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아내에게 줄 생일 선물이자 예술 작품을 조각하기 위해 그것을 집으로 가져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가족들은 어리석고 헛된 일이라며 그를 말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주변의 회의적인 시선에도 묵묵히 자신만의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의심을 감탄으로, 고철을 전설로 바꾸게 될 여정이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단순히 세척하는 것이 아니라 대상과의 대화였습니다. 흙과 먼지를 씻어내는 것은 시간의 껍질을 벗겨내고 그것이 견뎌온 상처와 이야기를 드러내는 과정이었습니다. 가장 큰 난관은 분해 작업이었습니다. 수십 년의 비바람을 맞은 나사들은 이미 차체와 하나가 된 듯 했습니다. 단 한 번의 실수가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순정 부품을 영원히 망가뜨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정비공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삼십 년 경력 장인의 무대였습니다. 그의 모든 움직임에는 금속에 대한 깊은 이해가 배어 있었고 부드러우면서도 단호한 손길은 건조한 분해 과정을 편안한 춤사위로 바꾸었습니다. 부품들이 분리된 후 진정한 마법이 시작되었습니다. 그것들은 단순히 다시 칠해지는 것이 아니라 영혼을 되찾는 과정이었습니다. 각 부품은 섬세하게 연마되고 광택을 내어 마치 두 번째로 태어난 듯 반짝이는 새 옷을 입었습니다. 분해가 분석이었다면 조립은 창조였습니다. 이 순간 장인은 오케스트라의 지휘자가 되고 부품들은 그의 교향곡을 연주하는 악기들이 되었습니다. 작품의 심장인 두 바퀴는 그 무엇보다 세심하게 다루어졌습니다. 휠은 아주 작은 틈새까지 깨끗하게 닦였고 스포크는 절대적인 정밀함으로 조정되었습니다. 그는 자전거의 아름다움이 단지 도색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기반이 되는 균형과 견고함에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부품들은 완벽하게 들어맞으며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각 부품이 전체의 조화를 이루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역할을 하는 정밀함의 교향곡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작품이 완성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수리된 자전거가 아니라 아름다움, 믿음, 그리고 끈기에 대한 선언이었습니다. 이번에 가족들이 보인 침묵은 감탄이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더 이상 고철이 아닌 사랑으로 빚어진 걸작이 보였습니다. 아내는 남편의 진심이 담긴 생일 선물에 감격하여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이 여정을 담은 영상이 공유되자 전문가들까지 놀라게 하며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오천만 원이라는 가격표는 단순히 돈이 아니라 남들이 외면한 것에서 가치를 발견한 사람에 대한 인정이었습니다. 그는 돈을 번 것뿐만 아니라 열정의 가치를 증명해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자전거의 진정한 가치는 무엇일까요? 숫자가 아니라 그것이 들려주는 이야기입니다. 남들이 쓰레기라 여기는 곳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사랑과 끈기 있는 두 손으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꾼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진정한 보물은 바로 우리 눈앞에 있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것을 깨울 믿음을 가진 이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